안녕하세요. 가족의 안전을 생각하고 정직한 차량만을 판매하는 오토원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클래스입니다. 드디어 벤츠가 나왔습니다. 보통 아버님 세대 어르신들이 그러시죠. BMW, 렉서스 요즘 좋은 차들이 많이 나오지만 뭐니뭐니 해도 차는 벤츠다. 그래서 오늘 그 벤츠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벤츠 E 클래스 E300 엘레강스 등급 차량입니다. 2010년식의 주행거리 16만 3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마치 독수리를 연상케 하는 뾰족하게 나온 그릴과 직선으로 뻗은 라인, 조금은 딱딱하게 각이 져 보이는 디자인은 BMW 520d F10에게 자리를 빼앗긴 E220 디젤 모델로부터 꿋꿋이 벤츠의 전통성을 지키려는 고집처럼 보입니다. 특유의 4구짜리 헤드램프와 데이라이트 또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17인치 타이어와 휠은 역동적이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E클래스 E300 차량은 서스펜션 스트로크가 유독 길다고 합니다. 그게 어떤 의미냐 하면요, 차량이 방지턱 위를 지나갈 때 타이어가 위아래로 길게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그럼 아무래도 짧은 차량보다는 승차감이 더 좋을 수 있겠죠. 그래서인지 차량이 출시되었을 당시나 현재도 차량의 승차감이나 엔진 출력은 지금 소개하고 있는 9세대 E클래스 차량이 가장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현재 나오는 E300 모델은 2.0 가솔린 터보 엔진을 사용하지만 지금 소개해드리는 2010년식 E300 모델은 V6 3.0 엔진을 사용한 마지막 차량입니다. 정말 다이나믹한 엔진 출력으로 전통 독일차의 맛을 느낄 수 있다는 평과 더불어 승차감 또한 이후로 출고된 E클래스보다 낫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실 실내는 딱 대학 교수님 느낌입니다. 우드 트림이 고급스러운 느낌보다는 오히려 나이든 느낌을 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벤츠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column gear shift. 요즘도 간혹 벤츠를 시승하시다가 기어 변속기가 어딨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센터 fascia는 약 10년 전에 출시되었을 때도 라디오 주파수 바꾸는 매뉴얼 시스템이나 디자인이 좀 올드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지금은 오히려 좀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유의 가구점 같은 그 나무 냄새도 향수를 자극합니다. 뒷좌석은 좁다라는 의견이 좀 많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기본적인 내 가족이 사용하기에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썬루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벤츠 E 클래스 E300 엘레강스 등급 차량입니다. 2010년식 16만 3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연식이나 주행거리가 많은 외제차를 잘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이유는 잘 아시죠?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나는 꼭 저렴한 외제차를 타고 다니고 싶으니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이 아니라 아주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참 난감한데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벤츠와 같은 차량이 필요합니다. 전에 어떤 분이 어떻게 관리를 한 차량이냐에 따라서 차량의 상태가 결정되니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벤츠 차량, 일단 누유가 없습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었죠. 일단 차량을 구매하실 때 가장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 부분이 바로 누유 부분입니다. 누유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일단 수리 과정이 복잡하고 광범위해서 그만큼 완벽한 해결이 어렵고 또한 수리 비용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누유 차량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전혀 누유가 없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량의 보수적인 디자인만큼 보수적으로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또한 1.8 터보 엔진인 E200이나 BMW 520d, F10에게 완전히 자리를 내어준 E220은 평가 또한 좋지 않지만 6기통 가솔린 엔진으로 벤츠의 마지막 자존심을 지키고 고질병 또한 없는 E300 엘레강스 모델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 판매 가격 1,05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차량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오토원 하성준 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전국 최저가의 차량을 판매하진 못하지만 오늘도 고객 한 분 한 분께 약속드립니다. 정직한 차량만을 판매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구매하신 차량 편안하게 타시고 언제든 저에게 다시 가져오십시오. 제가 꼭 최고가로 다시 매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토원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